본 강의는 플레이 솔리드웍스 교재로 학습하시는 독자 여러분들과 온라인으로 자가학습 중인 모든 솔리드웍스 사용자 여러분들을 위해 제작된 원동현 강사의 고유 창작물입니다. 본 강의를 포함한 플레이 솔리드웍스의 모든 교육 컨텐츠는 저작자와 사전 협의 및 동의 없이 학교나 교육기관 등에서 무단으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 정식으로 학교 및 교육기관에 계약을 맺고 제공하는 교육 컨텐츠에는 플레이 솔리드웍스 워터마크가 표시되지 않습니다. 만약 플레이 솔리드웍스 워터마크가 표시된 동영상 강의가 학교나 교육기관 등에서 교사, 교수 및 강사의 정규 수업 영상으로 무단 사용되는 불법 행위를 목격하신 분들은 아래 메일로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솔리드웍스 교육의 완전정의 플레이 솔리드웍스 원동현 강사입니다. 새롭게 연재되는 플레이 솔리드웍스 베이직 동영상 강의, 와, 벌써 이십 번째 강의예요. 그러니까 강의 횟수로만 따지면 스물여덟 번째 강의고, 그 다음에 강의 카테고리로 따지면 이십 번째 강의입니다. 저희가 작년 팔월 달부터 연재를 시작했으니까요. 어, 벌써 육 개월? 금방이죠? 그래도 아직 갈 길이 많이 남았다는 거. 그래서 이번 강의에도 또 열심히 저희 오늘의 역할을 최선을 다해서 네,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십구 강에서는 각도메이트 설명을 드렸었죠. 이번 시간에는 새로운 예제를 가지고 거리메이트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공유해드리는 실습 파일은 아마 다음 강의, 다다음 강의까지 꾸준히 사용될 예정이니까요. 네, 파일 버리지 마시고 가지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다운로드 받으시는 거 네, 잊지 마시고 플레이 솔리드웍스 이공일칠 베이직 교재에 나와 있는 예제를 네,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네, 좀 많이 친숙한 예제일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어셈블리 또 초심의 마음을 담아, 또 처음 마음을 담아서 네, 어셈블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셈블리 시작한다 라고 하면 네, 옆에 옵션 창 종료하시고 네, 원점 클릭하시고 베이스 파트 기준 부품을 끌어와서 화살표를 원점에 철커덕. 네, 또 처음 보시는 분들이 계실까 하여 네, 또 초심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 나와 있는 이 부품은 다 사용할 건 아니고요. 네, 부분 부분 삽입해서 조립하고 부분 부분 삽입해서 조립하고 네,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강의하고 있는 네, 솔리드웍스 버전은 이공이일 버전입니다. 네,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데 지금 게을러서 <laughs> 아직 못하고 있습니다. 아마 다다음 강의에서는 이공이이 버전으로 네, 업그레이드를 해서 네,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부품 심었고요. 그 다음에 상판 베이스, 그리고 네, 축, 이렇게 두 가지 부품을 먼저 삽입해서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마우스 드래그해서 부품 방향 잡는 거, 이거는 뭐, 네, 이제는 익숙해지실 때도 됐겠죠? 자, 그러면 메이트 도구 선택하셔서 네, 면과 면을 선택하셔서 네, 엔터 버튼 또는 확인 버튼 꼭꼭 눌러서 작업하시고, 그리고 아래쪽 얘네가 들락날락 하기 때문에 바닥면, 바닥면과 바닥면, 네, 이것도 네, 맞춰 주셔야겠죠. 그 다음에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측면, 네, 면을 선택하시고, 그리고 여기도 본체의 측면 선택하시면 어차피 지금 선택한 면과 바닥에 선택한 면이 서로 다른 곳에 있기 때문에 알아서 평행 메이트가 잡힐 거예요. 자, 평행 메이트 네, 넣으시고, 그리고 다시 한번, 그리고 또 측면과 측면 네, 선택하셔서 지금 여러분 작업하신 메이트가 계속 여기 누적되고 있는 거 네, 보이시죠? 그래서 확인 버튼 한번 누를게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한 가지 더 설명을 드리면, 여기 링크 도구, 그 다음에 링크 일 번, 이 번 각각 있어요. 그리고 손잡이, 그리고 핀 세 개. 자, 나머지 부품들 다 가지고 와서 지금 이 링크 일 번을 네, 손잡이가 바깥으로 오도록 회전을 시켰고, 그리고 이 부품도 네, 이렇게 돌려서 조립할 수 있는 방향대로 먼저 배치를 했습니다. 이제 나머지 연결 좀 해볼게요. 일단 저희는 지금 이 부분은 독립적인 별도의 메이트가 따로 있지만, 오늘은 저희가 거리에 대한 메이트를 사용하기 위해서 일부러 거리값으로 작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면과 면 선택해서 동심 먼저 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의 목표는요, 지금 어떤 작업이 필요하신 거죠? 이 제품이 이 틈새 안에 가운데 정렬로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렇다 한다면 지금 저희는 뭐가 먼저 필요하죠? 제품의 거리값, 그 다음에 이 면과 면 사이의 거리값, 네, 이걸로 측정을 해서 거리값으로 메이트를 정렬하면 어떨까 싶어요. 그러니까 가운데 정렬이라는 메이트가 이제 별도로 있어요. 저희가 다음 다음 강의 때 이제 설명을 드릴 거지만, 오늘은 네, 약간 돌아가는 것 같지만 거리 메이트 설명을 위해서 네, 약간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계산의 측정, 그러니까 여기 평가의 측정 도구 있죠. 자, 측정 도구를 실행을 하셔서 현재 이 모서리와 이 모서리 사이, 그러니까 면과 면 사이의 거리를 좀 측정을 좀 하겠습니다. 자, 다이렉트 거리가 백칠십이 점 칠이, 세상 애매한 치수죠? 자, 다시요. 거리 이십오 점 사, 이걸로 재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정답인 것 같죠?
그 다음에 면과 면, 네, 애매하니까 이 모서리로 잴게요. 자, 이십오 점 사. 여기 같은 경우는 틈새가 없기 때문에 그냥 일치를 작업해도 충돌이 난다거나 여유값 없이 그대로 메이트가 되겠죠. 저희가 지금 측정이라는 도구를 가지고 이 거리가 얼마다 이렇게 체크를 하면서 메이트를 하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설계한 제품이 아니라 네, 외부에서 다운로드 받은 제품들을 메이트 하실 때 이렇게 거리값을 잘 모르겠어 라고 하신다면 측정이라는 도구로 거리를 재서 입력해 가면서 메이트를 쓰시면 되겠죠. 네, 안타깝게도 이 아랫단은 면과 면, 네, 그냥 일치 메이트를 사용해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윗부분, 자, 여기 거리 한번 네, 입력을 좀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 윗부분은 백 퍼센트 네, 작업이 될 것 같죠. 자, 측정, 네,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면과 면을 선택해서 지금 다이렉트 거리가 십이 밀리미터라고 지금 체크가 됐죠. 그리고 나서 다시 지금 이 안쪽에 있는 모서리를 선택하면 이십오 점 사, 네, 맞네요. 그러면 우리의 이제 한쪽의 텀의 길이는 얼마가 되는 거죠? 이십오 점 사 빼기 십이 나누기 이, 이렇게 계산이 돼야 한쪽 거리의 값이 나오겠죠. 자, 메이트 면과 면 먼저 동심 메이트 입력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거리 메이트를 한번, 네, 드디어 나왔습니다. 자, 거리 메이트 입력합니다. 메이트 유형에서 여기 아래쪽에 거리값 있죠. 네, 클릭, 이 거리를 먼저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면과 면을 선택했을 때 지금 표시되는 이 부분이 지금 일 밀리미터다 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저희는 여기에서 이제 계산을 좀 해보면 아까 이십오 점 사 빼기 십이 나누기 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 계산식을 보시면 네, 사칙연산이기 때문에 당연히 나누기가 먼저 들어가니까 저희는 이렇게 괄호를 묶어서 네, 나누기 이로 단위는 밀리미터로, 자, 이렇게 해서 엔터 버튼을 누르면 어, 지금 여기는 계산이 안 되나요? 그러면 이십오 점 사, 그러면 한 번에 계산이 안 되면 끊어서 할까요? 네, 수식이 아니어서 그런가? 이십오 점 사 빼기 십이는 얼마나 되는 거죠? 십삼 점 사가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나누기 이를 누르면 알아서 지금 딱 절반 육 점 칠 밀리미터만큼 입력이 되는 거 지금 확인이 되셨나요?
근데 원래 이게 사칙연산이 이 계산식에 들어가야 정상인데 지금 여기는 네, 좀 충돌이 났네요. 아래쪽에 제가 다시 한번 체크를 좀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거리값을 입력했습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제 거리값을 입력하다가 이 거리값을 반대로 넣어야 한다, 또는 어, 거리값이 반대로 돼서 다시 방향을 뒤집어야 된다 라고 하신다면 여기 아래쪽에 치수 뒤집기라는 옵션이 있어요. 그러면 네, 선택한 면을 양쪽 방향으로 거리값을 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것도 뭐 나쁘진 않네요. 그쵸? 자, 확인! 다시 한번 이제 마지막 단계로 면과 면 동심을 입력하면 네, 알아서 정확하게 가운데 배치가 됐죠. 자, 그리고 나서 네, 나머지는 동심, 그 다음에 여기도 동심, 그 다음에 이 위쪽도 네, 동심. 그래서 끝면과 끝면이 만나도록 여기도 끝면과 끝면, 그 다음에 아래쪽도 끝면과 끝면. 자, 이렇게 메이트를 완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 제품을 가지고 다음 강의에서도 추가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다음 강의에서는 이제 각도 한도라고 해서 움직이는 지금 이 제품을 가지고 작동을 한번 시켜볼 거예요. 거리도 그렇고 각도도 그렇고 이제 작동하는 어셈블리가 되도록 거리 한도, 각도 한도, 최대값, 최소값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간섭이 났을 때, 지금 여기 사실은 <laughs> 말도 못하게 충돌이 났는데 간섭 났을 때 네, 검사하는 방법, 네, 다양한 활용 팁들도 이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벌써 이거 설명하는데 이십 분이 후딱 갔죠? 여러분들도 지금 다운받으신 예제로 메이트, 거리 메이트 아주 간단하니까요. 네, 편안한 마음으로 같이 실습해 보시고 다음 시간에 이 예제를 가지고 네, 추가 내용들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강의 들으시는 분들 중에 지금 저희가 이십 강까지 진행을 했는데 간단하게 그 강의 소감 있죠. 어, 이런 부분이 참 좋았다, 이런 부분이 나빴다 라는 피드백을 좀 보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구독하시는 분들한테 최대한 맞춰서 강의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더 보강해야 될 부분들이 있다면 네, 보강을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저도 피드백이 있어야 더 나은 강의를 만드니까요. 네, 저한테도 후기를 작성해 주셔야 퀄리티 높은 강의를 만드는 데 도움이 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저 최대한 네, 자세하고 디테일한 네, 장단점 설명을 해서 후기를 남겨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laughs> 네, 저의 앞잡이가 되어서 <laughs> 많은 고객들을 네, 유치할 수 있는 저의 일개미들이 되어 주십사. 네, 저의 홍보 요원들이 되어 주십사. 네, 또 간절히 부탁을 좀 드려봅니다. 네, 저는 더 좋은 강의들로 네, 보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사심을 담아 부탁을 드렸고요. 다음 강의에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솔리드웍스 학습 되시고 저는 다음 이십일 번째 어셈블리 강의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리드웍스 교육의 완전정의 플레이솔리드웍스 원동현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